둘, 셋.
We are Heroes!
안녕하세요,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입니다.
와.
본격적으로 라이브를 시작하기 전에 앞서 아쉽지만 오늘 준한 씨가 건강 상태로 인해서 또 함께하지 못하게 되었는데
아마 준한이가 지금 이 라이브를 보고 있을 거예요.
맞아요.
아,
빨리 하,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빨리.
맞아요. 댓글로 준한아 힘내, 준한아 할 수 있어, 준한아 이겨내자 많이 보내주시고요.
<laughs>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중꺾마.
오늘의 special 엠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정수 씨.
네. 오! 네, 오늘 카운트다운 라이브의 타이틀은 바로바로 Xdinary Heroes The Party Spoiler입니다.
Party spoiler.
Party.
파티?
뭐, 뭐라고요?
Party spoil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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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파리요? 왜, 오늘 왜 이러는 거지, 이 형?
해리?
아무튼 이번 컨셉은 두 가지의 의미로 해석이 될 수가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어, 네.
첫 번째로 비하인드 스토리를 우리 빌런즈에게 마음껏 스포하겠다. 두 번째는 기존의 파티를 망치고 저희 엑디즈만의 파티로 탈바꿈시켜버리는 파티 파괴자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음,
줄여서 파파.
아, 파, 어, 네.
네.
저희가 오늘 입은 이 옷 낯이 익지 않으신가요? 그죠?
굉장히 익습니다.
맛있게 익었네요.
맞습니다.
네.
두 번째 컨셉에서 저희가 입고 있던 옷입니다.
어. 음. <laughs> 얼굴이 너무 삐뚤어졌어.
<laughs> 왜 그러시죠, 건일 씨?
아니, 오늘 건일 형이 오늘 이제 발매, 음원 발매 날이라 너무
아,
뭐 너무
신나가지고
행복하구나, 우리
행복해요.
너무
형.
네.
행복해가지고 지금.
그 낙엽만 떨어져도 웃음이 나온다는 거를 지금 경험하고 있어요.
행복해요?
왜, 왜 이래?
와, 뭐야, 뭐야.
지금 경험하고 있어요.
아, 배 아파.
네.
정신 차려, 얘들아!
네.
포토.
네.
네, 포토
네, 포토 공개 후에.
포토 공개 후 빌런즈 분들이 이 컨셉에 대해서 많은 추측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주연 씨 이어서 진행해.
주현 씨, 주현 씨.
아, 네. 두 번째 컨셉에서 엑디즈는 대회에서 우승한 운동부 파티에 <laughs> 난입해서.
저희 엑스디너리 히어로즈만의 파티로 탈바꿈 시켜버리는 파티 파괴자, 파티 악동을 맡았습니다.
어.
음.
무엇이 필요한지 바로바로 알려드리자면,
우와, 두둥.
아니, 이게 뭐야?
와우.
자, 잠깐! 어, 잠깐.
벌써 보였는데.
어, 그래? 엑스디너리한 파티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먼저 골라야 할 게 있죠. 바로바로 드레스 코드.
우!
왜 아무도 빠밤을 안 해줘?
빠밤.
빠밤. 자, 파티의 분위기를 결정지어줄 드레스 코드 컨셉 A랑 B 중에 어떤 게 좋을지 우리 한번 골라볼까요?
네, 이번엔 컨셉 B가 굉장히 좀 마음에
어, 왜요,
어,
들었었던 것 같아요.
왜요?
또 초록색 이런 무늬가 저의 퍼스널 컬러하고 잘 맞았던 것 같아가지고.
아, 지금 엑디즈는 상관없고 나의 퍼스널 컬러와 맞아.
내가 예뻤다.
저는 A요.
A.
어, 어, A.
엑디즈의 악동미가 항상 그 시끌벅적한 악동미였다면은 A에서는 분위기로 압도하는 게 있었어요.
그렇지.
오.
쟤네들은 뭔가 그 알 수 없는 그게 있다.
저는 B요.
어, 나 A에 이거 가온이 모자가 너무 마음에 드던데.
아, 근데 저 A 있을 때 저 셔츠를 제가 좀 좋아하거든요. 사회 초년생 느낌 나가지고 음. 이렇게 딱 메고.
아,
이거?
네.
초년생이 크롭 셔츠를.
초년생이 막 이렇게 짧은 셔츠 입고 막 여기에
크롭, 크롭 셔츠.
음.
가온아, 목이버섯 모자는 안 돼.
그 목이버섯 아닙니다. 그 모자 같은 경우는 복실복실한 털모자. 제 머리보다 더 크고요. 저걸 쓰고 있으면 굉장히 귀염귀염해지더라고요.
원래도 귀염귀염 하지 않나요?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B에서 잊혀지지 않는 비하인드가 있어요.
어,
그 원래 예고에 없었던 그 촬영이 진행되어 버렸.
케이크를 얼굴 이렇게 묻히는 씬이 있었는데 그게 끝나고 어? 한 명 더 해볼까 해서 가위바위보를 하셨는데 주연 씨가 걸리셔서 묻히시는 게 나왔더라고요.
제가 그때 도망치려고 했잖아요.
네.
도망치려고 했는데 뒤에서 이악 물고 잡더라고요. 진짜로.
<laughs>
진짜 이를 막 이렇게 물고
어딜 도망가 이러면서.
뒤를 딱 돌아봤을 때 정수 형이 이렇게 웃고 있어요.
근데 그 막 사진 비하인드 찍힌 거 보니까 우리 너무 행복하게 나왔더라고요.
케이크 맞는 게.
맞아 맞아 맞아. 전 아직도 그 맨 처음 세트장 들어갔을 때가 기억이 나요.
아,
들어갔을 때가
그래요?
들어, 들어갔을 때가 기억이 나요.
Dragon.
네?
들어갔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
왜?
컨셉 A가 저희 파티의 드레스 코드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저 갈아입고 와야 되는 거예요?
예.
아, 먼저 갈아입고 오시면 네,
건일이 형은 갈아입고 오십시오.
건일이 형은
갈아입고 오시면 되고요.
저기 지금 의상이 준비되어 있다는 소문이
건일이 형은
아,
있는데.
갈아입어.
건일이 형은 갈아입고 와.
자, 이번 파티의 플레이리스트는 오늘 여섯 시에 공개될 따끈따끈한 엑디즈의 신곡들입니다.
네. 어, 뜨거.
이건 이미 공개된 건데.
네, 어쨌든 아 근데 이게 네.
<laughs>
첫 번째 트랙은 정말 엑디즈의 색깔이 가득 담긴 곡이죠.
그래요.
어, 지금 나온다. Come into my head.
어디?
그런 소리 안 나잖아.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Come into my head의 킬링 포인트는 아무래도 오드와 가온이가 하는 Come into my head 이 파트이지 않을까.
그쵸.
음.
리허설 같은 걸 하면 보통 여기에 인이어에 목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어와요. 유독 그 Come into my head의 그 코러스 파트를 들을 때 여기 귀가 너무 간지러워. <laughs> 너무 잘해가지고.
저 이거 녹음할 때 눈 뒤집고 녹음했습니다.
어,
최대한 이게 사실 시선 처리도 어느 정도 소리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네.
그쵸.
어, 어떻게 해요? 어, 잠깐, 잠깐, 잠깐.
도입부 랩 있잖아요.
네.
네.
그거 할 때 굉장히 서운했거든요.
왜 서운해?
왜요, 왜요?
공연할 때 봤는데 제가 랩을 하고 있으면은 정수 형이 슬쩍 인이어를 빼더라고요.
어.
<laughs> 서운해서 말은 안 하고 있었어요.
예. 너무 잘해서 라이브로 듣고 싶어서 뺀 거잖아.
아, 듣고 싶어서 뺀 거구나.
어.
아, 근데 표정이 되게 어 이러면서 빼더라고요.
아, 그래? 어, 좋아.
어 이러면서.
어, 맞아, 그거야. 어, 너무 좋아요.
다 같이! I used to love it and hate it. But I love it, love it, now I love it. 내 안에 숨어 사는 괴짜 같은 devil.
아, because you do.
엑스디너리 히어로즈가 음악 방송을 돌면서 주목하셔야 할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 방금 마지막 파트에 오드 씨께서 직접 안무를 하나 만드셨어요.
어, 진짜요?
어, 뭐예요?
빠지지 않고 항상 하는 게 있거든요.
어, 막, 막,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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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몰라, 몰라, 몰라.
뭐예요?
뭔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내 안에 숨어 사는 괴짜 같은 데빌.
오, 뭐야?
와.
<laughs> 아니, 반응 뭐야
우와!
와, 뭐야?
이거.
우드 씨.
와!
우와!
이거를 항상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 나는 데빌 이거 생각하지 못했거든.
제가 생각한 데빌은 요것밖에 없었어요.
어? 이렇게 이두박근을.
이렇게 또, 또!
또 이거
또, 또, 또 깼어야 돼요.
아, 또 근육이야, 또. 어.
아,
좀만 듣고 가죠.
이렇게 했어? 빨리 다 안아, 빨리 안아, 뭐 하나 안아 빨리.
아니, 그거 하지 말라고.
Good Enough가 최애곡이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 사랑이 정...
그러니까요.
뭐?
네?
이 사랑, 맞아, 사랑 이야기가 맞아요.
맞아요.
사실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자면 대학교 때 제가 네.
잠깐만.
너무 솔 너무 너무 솔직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야? 에이! 그만!
대학교 때
그만, 그만, 그만!
지석 여기 여기 때려.
이루어지지 못한 사랑이 하나가 있는데.
아니, 형!
화면 조정 시간이 있겠습니다.
네.
네.
에.
모든 여러분들에 대한 사랑 이야기를 담고 싶은 그런 곡이 Good Enough지 않을까 했고, 또 그걸 굉장히 하이라이트에서 잘 표현해준 게 우리 가온이 아니겠어요?
네, 네.
네.
보민이 형을 이렇게 꽉 끌어안으면서 사랑을 표현해준 그런 가온이를 한번
아니, 제가 되게 감정이입해서 했단 말이에요. 네, 다음 주제는요. Man in the Box라는 노래인데요.
저의 칭찬을 하자면 저 이 곡 녹음 좀 잘한 것 같아요.
어.
아, 잘했어요.
아.
<laughs>
아니 잘했어요. 정수 형 녹음할 때 제가 옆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 작가님이랑 같이 들으면서 어? 정수 형 오늘 좀 치는데?
가둬놓은 내 유약한 맘을 파고들어와 부서진 그 조각들이.
사실 이번 파티를 위해서 미리 준비해 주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파티에 참석할 파트너 한 명씩을 데려오는 것인데요.
음.
아 그래요?
빌런즈의 파트너는 누구일까요?
빌런즈의 파트너는 엑디즈죠.
그렇죠. 바로 빌런즈의 파트너는 저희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입니다.
부분에서 약간 리듬을 타는 웨이브를 이렇게 했었고 이제 마지막에 슬로우 다운이라고
오.
오.
때는
와우.
어... 지금 댓글에서는 그냥 킬링 포인트 자체가 오승민이다.
아 단어 자체가 맞죠.
와.
그 잡채죠.
그 잡채는 맛있겠네요.
제가 또 굉장히 잡채를 좋아하고.
아.
베이스가 정말 돋보일 수 있는 그런 파트를 선택해서 Bicycle을 Bicycle을 제 곡으로 만들어버렸죠.
Bicycle.
근데
어, 어느 부분이 킬링 파트냐고요? 그 주연 씨의 눈빛이 잊혀지지 않나요?
아,
나 좀 멋있다 하는 그 눈빛을 <laughs> 아직도 잊을 수
어?
어,
없어요.
저 그 눈빛을 보고 리액션 해주신 분이 한 분 더 있거든요.
어땠는데요, 눈빛?
누구요, 누구요? 가온이요?
네, 가온 씨가 리액션을 한번 해주셨거든요. 이 눈빛 뭔가 불편하다고. <laughs> 계속 보고 있기 불편하다고.
주연 씨가 쌍꺼풀이 딱 잡혀가지고 약간 그 성난 요크셔 테리어 같이 생겨서.
많은 분들이 입중해 주셨던 저의 그 쾅 건반을 치는 그 파트가 저도 킬링 파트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사실 여러분들한테 킬링 파트다 얘기하고 싶어서 그 파트를 만들었습니다.
아.
음.
원래 없었어요.
이번에는 주먹을 보여드렸으니까 다음번에는 우리 피디님처럼 발로 이렇게 꽝 내리세요.
어쿠스틱을 거의 처음으로 쓰는, 어쿠스틱은 일렉 기타와 아예 다른 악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 감정을 살리는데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고.
음.
제가 그리고 하나 말씀해주고 싶은 게 있어요. 가온이는 정말 착한 아이예요.
왜요?
왜요?
게임기와 값비싼 <laughs> 선물들을 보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던 그 가온이가 테디베어를 보고 가슴에 안으면 행복한.
이제 이 곡이 심벌을 잡는 플레이를 해야 되거든요.
그거 진짜 섹시해요.
아, 정정 참.
그쵸? 왜요?
이렇게 가슴 파진 옷과 <laughs> 네, 빨간 의상이 자기한테 너무 찰떡이라는 걸 자신도 알았어요.
아,
이미 자, 이미 자기도 알면서 거울을 보고 되게 심취해 있는 그 모습으로 영상을 찍으니까 또 너무 잘 나오지
어, 좀 잘 어울리긴 했어. 어, 맞아 맞아.
왜냐면 진짜
않았을까.
그것도 예뻤어요. 그 솔로 전에 나오는 연주가 그 라인이 너무 예뻤어요.
어, 네. 음, 그쵸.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네, 준한 씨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기타 솔로 녹음할 때 서서 녹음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악기 녹음할 때 앉아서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그렇죠.
네.
근데 준한 씨는 항상 서서 기타를 메고
음.
음, 맞아.
이렇게 솔로 녹음해요. 막 흔들면서.
열정이네.
네, 그걸 보면서 대단한 친구구나 느꼈습니다.
아. 음.
준한아,
준하나 댓글로 어땠는지 말해줘.
맞아.
이 정도면 됐지?
음.
여러분, 파티가 끝났다고 해서 벌써 집에 돌아가실 생각을 하시는 건 아니겠죠?
이 차?
그렇지. 이 차요? 파티 다음엔 애프터 파티라는 게 있어요.
와.
그래서 저희가 애프터 파티를 어디서 할지 좀 장소를 고민해보고 있는데요.
어.
가온이 집에서 하죠.
왜죠? <laughs> 왜 저희 집이죠?
다들 고민 하나씩 들고 오세요.
<laughs>
거민형 하나씩 들고 오세요.
어. 아, 이 두 곳은 바로 저희 뮤직비디오 Freaking Bad에 나왔던 호송차와 그다음에 이제 쇼핑몰입니다.
노래방 가죠, 노래방.
노래방을 가자고.
네.
아, 이 차로 노래방? <laughs> 노래방 좋죠.
네.
찬성입니다.
<laughs>
호송차가 오히려 좁아서 좋대요.
아, 우리를 가까이서 볼 수 있으니까.
더 가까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호송차가 좁아서 좋대요.
아, 어머!
좁아서
뭐야, 빌런즈.
생각 안 했어?
자기가 직접 캐스터네츠를 칠 테니까 같이 합주자, 합주를 하자고 또 이렇게
음.
어.
귀엽게 말씀을 해주셨죠.
근데 저희 근데 리듬 악기가 이미 둘이나 있어서 다른 이제 악기를 찾아오셔야 될 것 같아요.
하프, 하프면 인정해드리겠습니다.
트라이를? 네.
하프.
어? 일렉트릭 하프 어때요?
어.
Distortion 딱 걸어놓고 짱, 짱, 짜장, 짜가장, 장, 짜자장, 짜장, 짜가장, Distortion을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자자자.
흥을 깨, <laughs> 잉을 깨뜨렸으니 책임져! 장장장장장장.
일단 저희도 빌런즈 정말 너무 많이 보고 싶었고 빌런즈도 저희 정말 많이 보고 싶으셨을 텐데 그 기대감을 저희가 다 충족시켜드릴 수 있을 거라고 보장합니다.
네. 네.
네, 저희 정말 열, <laughs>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같이 함께 화이팅해요.
네.
십 분만 기다리세요. 좀 이따 봐요.
Freaking bad, bad, freaking good, good, freaking mad, freaking, freaking bad, bad, good.
아,
저는 진짜
그럼 인사 이걸로 갈까요? Rock the Deadlock 화이팅으로.
아, 좋아요.
아,
어, Rock the Deadlock으로 가죠.
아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Rock the Deadlock 화이팅!
Rock the Deadlock 화이팅!
지금까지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였습니다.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였습니다.
안녕.
Freaking bad, bad, freaking good, yeah! Yeah!